여러분이 믿으시는 하나님은 가까이에 계십니까? 멀리 계십니까? 자, 우리 23절을 읽으면서 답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이 말씀에서 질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물으세요. 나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그분이 이렇게 물으시는 이유가 뭘까요? 자, 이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 사람의 관계를 인격적인 관계로 설정을 합니다. 마치 하나님과 우리를요, 가족 간에 혹은 연인 간에 혹은 선생님과 제자 관계처럼요. 근데 이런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가만히 보면요, 사랑했던 연인과 헤어질 수도 있죠. 사이좋았던 형제나 친구들과 등 돌리기도 합니다. 스승을 배신하는 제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 그때의 사랑, 우정, 신뢰가요, 거짓이었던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이런 인간관계를 놓고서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하나님이 이렇게 물으시는 까닭은요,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이 아마 하나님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인 것 같아요. 하나님은 가까이 계시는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시작한 까닭 또는 지금도 믿고 있는 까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변함없이 늘 잘해주시기 때문이죠. 신학 용어로 그런 것들을 구원 혹은 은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죠. 우리의 상처받고 깨진 마음을 아물게 하십니다. 외로운 이들에게는 친구가 되어주시고요. 고통받는 이들에게는 소망을 주십니다. 두려워하는 이들을 찾아가셔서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고요. 불안한 마음 하나님께 나아가면 평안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오래 묵은 갈등 관계를 풀어서 화목하게 해주시기도 하시고, 또 젊은이들의 앞날을 밝히는 지혜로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계십니다. 그런데요, 언제부터인가 신자들 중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이 그런 존재인 줄 알면서도 더 이상 찾지 않습니다. 버리고 떠나는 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좋은 줄 알고 신앙이 도움이 된다는 걸 알지만 당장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비슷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찾는 대신 여행을 우선하고 취미생활을 앞세우고 술을 마시고 성경은 잘 모릅니다. 하나님을 일종의 비상수단이나 적금계좌처럼 여깁니다. 급할 때 꺼냈으면 된다. 지금 여러분이 그렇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 배경이 그렇다는 겁니다. 예레미야 시대 사람들은 하나님을 당연히 언제까지나 가까이에 있다고 여긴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는 없다는 걸요. 어느 한쪽이 불편한 마음을 드러내지 못하고 계속 참아야 할 때 친하고 좋았던 관계는 더 이상 지켜지지 못하고 멀어지게 됩니다. 다만 23절에서 하나님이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하실 때 그분이 담고 있는 마음은 이것이죠. 나는 먼 데에 있고 싶지 않다. 그런데 이 말을 하는 배경에는 멀어지고 있는 거예요. 마치 사람 사이의 관계가 좋았다가 어느새 멀어지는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멀어질 수 있다고요. 그러니 멀어질 수 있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사실은 멀어지고 싶지 않다는 진심을 내비치는 것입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무심하게 무덤덤하게 거기 언제나 있겠거니 그렇게 변질되는 걸 원하지 않으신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23절 같이 말씀을 하셨는데 늘 우리 곁을 맴도셔요. 우리를 떠나지 못하십니다. 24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우리 사람 사이에는 서로 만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나도 멀어지고 상대방도 멀어져요. 하지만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우리 자신을 숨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다소 어려운 용어로 무소부재라고 합니다. 존재하지 않는 곳이 없다는 뜻이죠. 24절에서는 이것을 나는 천지에 충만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보신다고 할 때 우리를 지켜보시는 분은 우리가 모르는 누군가가 아니라 말 그대로 하나님이 지켜보신다고 하세요. 우리가 아는 분이, 우리를 아는 분이 우리를 지켜보시죠. 이것은 큰 차이입니다. 더구나 하나님은 우리를 감시하지도 않으시고요, 우리의 사생활 노출에도 관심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 곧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시다는 사실은 감시나 통제나 침해나 간섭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속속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서 우리에 관해서 잘 아시고 깊이 이해하시는 것입니다. 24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과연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십니다. 우리가 가는 곳이면 어디에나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CCTV와 다르시고 스마트폰과 다릅니다. 우리를 감시하려는 것도 아니고 우리를 지금의 욕망과 생각에 만족하게 하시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우리 가까이에 항상 계실까요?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 우리에게 방향을 일러주시고 우리와 신뢰관계를 형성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시는 것이 인도하심입니다. 우리를 손잡아 인도하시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감시하고 통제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그저 원하는 대로 재미를 쫓아 현재를 즐기도록 돕는 비서 역할을 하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에서 열매를 맺고 풍성하게 나눌 수 있는가를 들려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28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하나님이 여기서 두 가지를 대조하십니다. 꿈하고 말씀이에요. 그것을 겨와 알곡으로 비유하십니다. 꿈에 관해서는 25절에서 27절까지 설명하시는데, 여기서 말하는 꿈이라고 하는 것은 헛된 욕망이자 가짜 위로 장밋빛 미래를 가리킵니다. 예를 들면 한 번 뜨면 인생 역전이라면서 과로와 착취를 합리화하는 세상의 주장들, 영끌이나 빚투와 같이 내 미래를 저당 잡히는 꿈들, 경제적 자유를 믿기로 하는 많은 강연과 책들, 관계의 파탄도 불사하는 명문대 진학을 위한 끝없는 경쟁 같은 것들이요. 하나님과 무관한 가짜 선지자들이 지금도 이런 꿈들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외칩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하나님을 잊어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꿈들이요, 사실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갑니다. 그러나 그 길은 어디로 이어질까요? 하나님은 그들이 가는 길을 겨에 비유하십니다. 겨는 우리말로는 알곡의 껍질을 뜻하죠. 그러나 예레미야서가 말하는 겨는 히브리어로 테벤, 식물의 줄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림으로 보면 저기 알곡이 있잖아요. 알곡 이전의 줄기를 겨라고 부릅니다. 테벤이라고. 헛된 꿈을 쫓아가는 사람이 겨와 같다는 말씀은 열매를 맺기 위해 고생만 하다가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식물이 땅에 씨앗으로 뿌려져서 뿌리를 깊이 내리고 거기서 양분을 흡수해서 비바람과 가뭄 같은 온갖 어려움을 이겨내는 과정을 겪고 성장합니다. 줄기가 두꺼워지고요. 마침내 알곡을 맺죠. 근데 만약에 줄기까지만 자라고 알곡은 없다면, 열심히 살아가는데 늘 줄기만 두꺼워지고 있다면 얼마나 아깝고 아쉬울까. 알곡이 적고 많고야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열매를 맺는 게 마땅한데 말이죠. 고생했으니까요. 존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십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당연하게 여겨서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언제부터인가 그 자리에 먼지 쌓인 책으로 놓여 있고, 교회는 내가 자주 가지 않아도 그냥 다른 성도들이 모여 있고, 목사는 내가 듣지 않아도 혼자 늘 설교하고 있고, 유튜브에는 내가 추천하지 않아도 신앙 영상들이 넘쳐난다고요. 그게 계속될 줄 알았는데 어쩌면 그러다가 나도 몰래 하나님은 먼 데로 가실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가까이 하지 않는다면. 물론 하나님께서는 가까이에 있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잖아요. 나는 가까운데 하나님이요, 먼데 하나님은 아니냐. 멀리 있고 싶지 않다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리고 좋은 신앙인들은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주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로다. 우리 성도님들은 주님을 가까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가까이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고생만 하고 마는 헛된 꿈, 그냥 줄기에 그치는 것에 두지 않으시고 알곡을 맺기까지 우리를 인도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그런데 잘 인도하실까요? 잘 인도하십니다. 왜냐하면 무소부재, 언제나 우리를 지켜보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니 하나님은 나를 잘 아시거든요. 늘 지켜보시면서 나의 모든 형편과 사정과 행동을 아시니까요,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손잡아 인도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줄기만 두꺼워지는 데서 그치지 않고 알곡으로 열매 맺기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줄기를 넘어 알곡을 풍성히 맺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말씀을 들으며 살아갈 때 우리 모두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이 말씀 내 마음에 품고 성령님과 함께 거두는 기도를 드립니다.